많이 춥지? 돈은 없고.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 자, 잘 봐봐. 이게 뭔지 모르겠지? 뭔가 싶지? 이건 추운 겨울 동안의 난방비 걱정을 덜어줄 개인용 난방기구야. 다들 코타츠 알지? 자취러들의 로망. 하지만 코타츠는 너무 비싸. 이거는 한국에서 만든 저비용 부착식 난방기구야. 책상 밑에 나사를 이용해 붙이고 담요를 덮어서 사용해. 이건 이런 흔한 난방기구와는 달라. 뭐가 다른지 지금부터 설명해줄게. 첫 번째, 난방비 걱정이 없어. 기존에 사용하는 난방기구에 비해 소비 전력이 10분의 1이기 때문에 전기료도 10분의 1이라는 거. 더 이상 겨울에 추위에 벌벌 떨며 견디지 않아도 돼. 두 번째, 안전해. 봐봐, 이렇게 손을 올려도 뜨겁지 않아. 더 이상 난방기구에 옷이 탈까, 아이나 반려동물이 다칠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 여기서 잠깐, 책상에 부착하는 게 부담스러워? 그런 당신을 위해 하나 더 준비했어. 짜잔, 이건 부직포가 아니야. 회사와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난방기구야. 이렇게 펼쳐서 위에 담요를 덮으면 아우 따뜻해. 이건 초저전력으로 매일매일 사용해도 한 달에 전기료가 1,000원 두 장이 안 넘어. 그리고 접이식이라 이동과 보관이 편리하고 무엇보다 넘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서 안전해. 아이가 있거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도 걱정이 없어. 이런 제품들 탐난다고? 그럼 초록창에 에코스타 포맘을 검색해. 기억해, 딱 6글자야. 에코스타 포맘. 그럼 이번 겨울은 에코스타 포맘과 함께 따뜻하게 보내길 바래. 안녕.